자, 이번 시간 저희 지에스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좀 강한 무브먼트를 자랑하고 있는 종목 중 하나고요. 이 하이 무브먼트가 지금까지는 뭐 긍정적으로 작용이 되어 왔고, 이로 인해서 주가 상승폭이 뭐 저점이 3배 정도 단기간에 일어날 수 있는 그런 양상을 보여줘 왔습니다. 하지만 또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현재 22평 라인 하단에 부딪히고 있는 모습이고, 고점의 윗꼬리 저항세가 반복되면서 이에 따른 상승 깃발 추세가 이어져 왔는데, 이번에도 과연 가능할 것인가? 또 만약에 지금이 고점이라고 가정한다면 또 어떻게 해야 될 것이고, 또 지금 만약에 매수 타이밍을 준다면 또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야 될지, 이런 부분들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이슈 먼저 체크하고요. 그리고 앞으로 대응법 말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슈 먼저 보고 옵니다. 자, 종목명 지에스이 되겠습니다. 도시가스 공급업을 주업으로 하고 있는 기업인데, 이 지에스이 같은 경우는 지역마다 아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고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어요. 왜냐면 이 지에스이 같은 경우는 진주, 사천, 삼천포, 뭐 거창, 함양 등을 중심으로 한 도시가스 공급 기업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뭐 수도권 분들은 모르실 수 있고요. 뭐 저 같은 경우도 사실 최근에 알게 된 그런 종목 중 하나입니다. 자, 시총 같은 경우 1,000억 정도 기록하고 있고 매출액과 거의 비슷한 수준이니 뭐 기업의 가치는 정상적으로 영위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뭐 최근에 이제 오르는 이유는 뭐 마찬가지일 것 같습니다. 자, 뭐 천연가스 가격이 고공행진을 이어가고 있고요. 원자재뿐만 아니라 이런 유류 관련 종목들도 당연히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또 오늘 같은 경우는 국가에서 유류세를 인하하겠다라는 이슈가 같이 반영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런 부분이 크게 작용이 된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쨌든 유가 상승 부분이 지금 어느 정도 관여되고 있고 주가에 영향을 미치고 있음을 부정할 수 없습니다. 근데 왜 한국도시가스공사 이런 거는 많이 못 가나요 하실 수 있어요. 뭐 예를 들어서 단순 비교는 좀 어렵긴 합니다만 한국가스공사 같은 경우랑 지금 지에스이랑 상승폭 뭐 이런 게 좀 다르다라고 보실 수 있기는 한데, 아무래도 한국가스공사는 좀 규모가 크죠. 몸집이 크다 보니까 그만큼 둔하고 아무래도 좀 리스크가 적은 대신에 변동성도 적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에스이 같은 경우 반대로 좀 가볍죠. 몸집이 가볍다 보니까 3배 정도까지 올라오는 역량을 또 발휘해줬습니다. 중국을 비롯한 지금 세계 각국에서 석탄 부족 문제 이런 것들이 야기되고 있고요. 이 문제는 이제 중국에서부터 그냥 국한돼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결국 중국이 석탄을 자주 그러니까 원래 같은 경우는 이제 호주랑 뭐 여러 가지 내용들이 있죠. 복잡한데, 근데 결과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중국에서 올해 석탄이 10개 필요할 것 같다라고 해서 11개를 챙겨둔 겁니다. 근데 결과론적으로 사용량이 코로나 포스트 시대 진입을 하게 되면서 증가하였고요. 그래서 12개 정도 필요하다라는 내용의 이제 석탄 대란이 나타난 거고, 그러다 보니까 중국이 다른 나라에 있는 석탄들을 싹쓸이 했는데, 중국 같은 경우는 전 세계 석탄의 40% 정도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하게 큰 시장이죠. 그래서 이로 인해서 힘이 좀 약한 인도 같은 나라들이 또 석탄을 뺏기고, 그러면서 유가, 뭐 이런 가스값 이런 것들의 급등 현상이 지속적으로 나타났던 것이죠. 근데 뭐 지금 당장 해결된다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오늘 같은 경우 이제 미세먼지가 좀 많은 걸 보면 석탄을 열심히 돌리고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겨울이 또 어떻게 뭐 환경적으로도 그렇고 어떻게 흘러갈지 모르기 때문에 리스크와 또 동시에 이슈가 혼재되어 있다, 남아있다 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이어가면 좋을까요? 저희는 라인 그대로 맞춰서 대응을 이어가면 좋을 것 같고요. 라인은 이제 60분봉 기준 181선을 잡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조금 더 짧게 봤을 때는 11선 이탈이 나왔기 때문에 어느 정도 매도 신호가 나온 것도 사실이에요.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추세 이탈이라면 대형 폭락세까지 연출이 되어야 하는데 그러지 않고 있다라는 점을 감안했을 때 추세가 아직 살아있다라고 봐야 되고요. 그렇게 본다면 다음 지지 구간이 60분봉 182평 이탈 마감 없으면 오히려 부근에서 신규 접근 혹은 뭐 매수 이런 거 다 가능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탈 없으면 계속 홀딩 이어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좋은 결과 만들어 가시고요. 저는 다음에 뵙겠습니다.